이 순간을 살아라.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먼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깨달음은 아무리 다가가도 붙잡을 수 없는 초월의 세계가 아닙니다. 깨달음이란 자신의 존재와 하나됨으로써 느끼는 자연스러운 상태일 뿐입니다. 붓다는 깨달음을 번뇌의 끝이라고 했습니다. 나는 그 정의를 좋아합니다. 거기에는 인간성을 뛰어넘어야만 깨달을 수 있다는 암시가 없습니다. 그것이 깨달음에 대한 완벽한 정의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깨달음이란 번뇌가 아니라는 이야기일 뿐이니까요. 그러나 더 이상 번뇌가 없다면 무엇이 남을까요? 붓다는 거기에 대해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 침묵에 담긴 알맹이는 우리 스스로 찾아야 합니다. 깨달음이란 우리가 도달할 수 없는 초월적인 목표가 아닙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일러주기 위해 붓다는 그런 표현을 사용한 것입니다. 태어나면 죽어야 하는 무수한 형태의 생명체 너머에는 영원한 오직 하나의 생명이 자리합니다. 그것은 저 너머에 있지만 모든 생명체 안에 깃들어 있습니다. 우리들 각자에게는 눈에 보이지 않고 부서지지 않는 영원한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이라도 당장 가고 싶은 곳에 있는 우리 자신, 우리의 진정한 본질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를 생각으로 이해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이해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생각이 정지되었을 때만 그 본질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충만하고 강렬하게 집중하고 있을 때만이 진정한 존재 상태를 느낄 수 있습니다. 마음의 헤아림으로는 그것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한 있음의 상태에 깨어 있으면서 그 느낌, 그 앎에 머무르는 것이 깨달음의 상태입니다. 우리는 마음이라는 것을 우리 자신과 동일시합니다. 그 때문에 무언가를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스스로 억압합니다. 생각을 멈출 수 없다는 것은 엄청난 고통임에도 우리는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고통을 겪으면서도 그걸 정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칠 줄 모르는 생각의 행렬이 소음이 되어 내면의 고요한 세계를 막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본질은 내면의 고요한 세계와 일치합니다. 갖가지 생각을 헤아리면서 그런 생각들을 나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거짓된 자아가 만들어지고 두려움과 고통의 그림자가 드리워집니다. 깨달음이란 만물의 배경을 이루는 하나의 상태에 머물러 전체성으로서 살아가는 것이고 평화로운 상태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가장 깊은 곳에 진정한 자아와 하나 될 뿐 아니라 눈에 보이는 물질화된 세상 속의 생명력과도 하나가 됩니다. 깨달음이란 안팎으로 일어나는 고통과 계속되는 갈등의 끝일 뿐 아니라 멈출 줄 모르는 생각의 끝이기도 합니다.
우리를 구속하는 생각으로부터 벗어난 것은 멋진 해방입니다. 자신을 마음과 동일시하면 보이지 않는 장막이 생겨 고정관념에 사로잡히게 되고 말이나 이미지를 곱게 하고 나름의 판단을 내리게 되므로 진정한 관계를 이루지 못하게 됩니다. 그 장막이 당신과 진정한 당신 사이를, 당신과 동료 사이를, 당신과 자연 사이를, 당신과 신 사이를 가로막고 있습니다. 이런 생각의 장막으로 인해 분리되어 있다는 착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여기에 있고 당신과는 분리된 다른 것이 저기에 있다는 환상 속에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모습들과 형상들의 차원 밑바닥에서 당신은 만물과 하나입니다. 생각이라는 장막에 가려 그 본질을 잊고 있을 뿐입니다. 망각으로 인해 이런 하나됨의 상태를 현실로 느낄 수 없는 것입니다. 삼라만상이 하나라는 사실을 믿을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것을 경험적으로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생각이라는 것은 일종의 질병입니다. 질병은 균형이 무너질 때 생깁니다. 균형이 무너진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예를 들어 몸 안의 세포가 분열하고 증식하는 것 자체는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나 이 과정이 몸 전체의 질서와 상관없이 계속된다면 세포들은 병에 걸리게 됩니다. 올바르게 사용하면 마음은 훌륭한 도구이지만 잘못 사용하면 파괴력을 갖게 됩니다. 잘못 사용하는 정도가 아니라 마음이 우리를 부리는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마음을 부리지 못하고 부림을 당하는 것이 병입니다. 나를 내 마음이라고 믿는 것은 환상입니다. 부림을 당해야 될 도구가 주인의 자리를 점령하고 만 꼴입니다. 개들이 뼈다귀를 물어뜯기 좋아하는 것처럼 마음은 문제점을 붙들고 늘어지기를 좋아합니다. 그것이 크로스워드 퍼즐이나 원자폭탄 만들기에 매달리게 된 이유입니다. 진정한 당신 자신은 거기에 대한 흥미도 없습니다. 이쯤에서 당신에게 묻겠습니다. 당신은 원할 때면 언제나 마음에서 벗어나 자유로울 수 있습니까? 마음을 꺼버리는 단추를 갖고 있습니까? 그렇지 못하다면 마음이 당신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무의식적으로 마음을 자기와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노예가 되어 살고 있다는 것도 모릅니다. 자기도 모르게 마음에게 점령당하고 점령한 실체를 당신 자신이라 여기는 겁니다. 자유를 향한 첫걸음은 점령한 실체인 생각하는 자가 진정한 당신이 아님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면 당신을 점령하고 있는 실체를 보게 됩니다. 생각하는 자를 유심히 지켜보기 시작하는 순간 높은 차원의 의식이 활성화됩니다. 그제야 당신은 생각 너머에는 광대한 앎의 영역이 있으며 생각이란 그러한 앎의 영역의 작은 일부에 불과하다는 것을 자각하게 됩니다. 당신은 깨우치겠죠. 아름다움과 사랑, 창조력과 기쁨, 내면의 평화같이 진정 중요한 것들은 마음 너머에서 온다는 것을. 그럼으로써 망각의 잠에서 깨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의사에게 머릿속에서 목소리가 들린다고 말하면 의사는 정신병원에 가보라고 할 겁니다. 하지만 사실은 모든 사람이 머릿속으로 하나 이상의 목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생각이 저절로 진행되는 것입니다. 거리를 걷다가 중얼거리는 미친 사람을 만나는 것도 드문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정상적인 사람이라도 다를 게 없습니다. 입 밖으로 큰 소리를 내지 않을 뿐이죠. 그 목소리는 뭔가 자기 의견을 내놓고 추측하고 판단하고 비교하고 불평하고 좋아하고 싫어합니다. 그때그때 특정한 상황에 관련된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과거를 재현할 수도 있고 미래일을 상황 연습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일이 잘못되는 부정적 결과를 상상하기도 하는데 이것을 근심 걱정이라고 합니다. 때로 그 목소리는 시각 이미지나 영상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그 목소리는 가까운 장래에 관한 상황일 때조차 과거에 비추어 그 상황을 해석합니다. 그 목소리는 당신의 조건화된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마음이란 당신이 유산으로 물려받은 집단적 문화의 소산일 뿐 아니라 당신 자신이 겪은 과거 역사의 산물입니다. 그래서 과거의 눈을 통해 현재를 보고 판단하면서 왜곡된 시각을 갖는 것입니다. 그 목소리야말로 당신의 적입니다. 그러나 여기 복된 소식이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을 마음으로부터 놓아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해방입니다. 지금이라도 첫걸음을 내디딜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자주 머릿속에서 들리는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반복되는 사고 유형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이것이 생각하는 자를 지켜보라는 것입니다. 머릿속에서 들려오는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면서 그 자리에 목격자로 남으십시오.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때는 아무런 견해도 갖지 말고 듣기만 하십시오. 아무 판단도 하지 말고 비난을 하지도 마십시오.
판단하면 똑같은 목소리가 뒷문을 통해 다시 들어오게 됩니다. 목소리가 들리면 아, 목소리가 들리는구나 하고 알아차리기만 할 뿐 끼어들지 말고 여기에 남아 지켜보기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생생하게 깨어있는 것이고 이것이 자기 자신의 현존을 느끼는 것입니다. 이것은 생각이 아니고 마음을 초월하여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생각에 주의를 기울이게 되면 당신은 그 생각뿐 아니라 그 생각의 목격자인 자기 자신 또한 의식합니다. 새로운 차원의 의식이 들어옵니다. 자신의 생각에 주의를 기울임에 따라 생각의 저변이나 뒤안에 있는 더 깊은 곳에 당신 자신, 현존을 느끼게 됩니다. 그때 생각은 힘을 잃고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생각을 자신과 동일시함으로써 더 이상 거기에 힘을 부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멋대로 날뛰는 생각의 횡포를 막을 수 있습니다. 생각이 사라지면 당신은 생각의 흐름이 끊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무심의 틈새를 경험합니다. 이 틈새가 처음에는 몇 초에 지나지 않겠지만 점점 길어집니다. 무심의 틈새를 경험할 때 당신은 고요와 평화를 느낍니다. 평소에는 마음에 의해 가려졌던 존재와의 합일감이 일어납니다. 연습을 할수록 고요와 평화의 느낌이 깊어집니다. 그 깊이는 끝이 없습니다. 당신은 깊은 내면에서부터 불가사의한 존재의 기쁨이 나오는 것을 느낍니다. 이것은 무아지경이 아닙니다. 의식을 잃는 것이 아닙니다. 평화를 얻는 대신 의식이 흐려지고 고요함을 얻는 대신 활력이 줄어든다면 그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내면의 연결 상태 속에서 당신 자신을 생각과 동일시했을 때보다 또렷이 깨어있게 될 것입니다. 존재의 충만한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와 더불어 에너지장의 진동 주파수가 높아져 몸이 건강해집니다. 순수 의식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는 현존하는 느낌이 강렬하고 매혹적이어서 모든 생각과 감정, 육체뿐 아니라 외부 세상 전체가 무의미해집니다. 순수의식 상태는 자기중심적 상태가 아니라 자기가 없어지는 상태입니다. 당신은 그제야 나 자신에 대한 예전의 생각들을 뛰어넘게 됩니다. 그런 현존이야말로 당신 자신의 본질이며 동시에 당신보다 위대한 무엇입니다.
생각하는 자를 지켜보는 대신 단순히 지금 이 순간에 주의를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흐름 속에 틈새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단지 이 순간을 확고하게 의식하면 됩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움직임으로부터 우리의 의식을 거두어 주의를 집중하고 예민하게 깨어있음으로써 무심의 틈새를 창조합니다. 이것이 명상입니다. 이는 일상을 계속하면서도 할 수 있습니다. 단지 하나의 수단에 불과한 일상적 활동에 목적을 부여하고 최대한 주의를 집중함으로써 그 자체가 목적이 되도록 하십시오. 집이나 직장으로 통하는 계단을 오르내릴 때 한 동작 한 동작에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 하나하나에 주의를 집중하십시오. 이 순간에만 존재하십시오. 손을 씻을 때도 물이 흐르는 소리와 물이 닿는 느낌, 비누 향기 등을 놓치지 마십시오. 자동차를 탈 때에도 문을 닫은 후 모든 동작을 멈추고 호흡의 흐름을 지켜보십시오. 강렬한 현존의 감각을 느껴보십시오. 그렇다면 이러한 수행이 얼마나 성공적이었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당신이 어느 정도로 내면의 평화를 느끼는지가 기준이 됩니다. 깨달음을 향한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단계는 마음을 자기 자신과 동일시하지 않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마음의 흐름 속에서 어떤 틈새를 만들 때마다 의식은 밝아집니다. 어느 날 마치 아이의 재롱을 보면서 미소 짓듯이 머릿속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를 향해 미소를 보내고 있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마음에 의존하지 않게 됨으로써 마음이 지어내는 내용물을 심각하지 않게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 마음은 단지 연장입니다. 마음이란 특별한 과업에 사용되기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일이 끝나면 내려놓는 것입니다. 꼬리를 물고 이어지는 생각의 행렬이란 중독이나 다름없습니다. 중독은 내 스스로 멈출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중독에 빠지는 것은 자신을 마음과 동일시하기 때문입니다. 마음의 내용물과 활동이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생각을 멈추면 자신의 존재 또한 끝장난다고 믿고 있습니다. 에고에게는 현재의 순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과거와 미래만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는 진리를 정면으로 거스리는 일입니다. 에고로 존재하는 한 우리의 마음은 부작용을 일으킵니다. 에고는 항상 과거에 집착하고 과거를 살아있게 하려고 합니다. 과거가 없으면 자기가 누구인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 미래의 투사함으로써 계속적인 생존을 보장받으려고 하고 거기서 만족감을 얻으려고 합니다.
에고는 말합니다. 언젠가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난 행복할 텐데, 저런 일이 생기면 난 평화로워질 텐데. 에고가 현재에 관여하고 있는 듯이 보일 때조차도 에고가 보고 있는 것은 현재가 아닙니다. 에고는 과거의 눈을 통해 보기 때문에 현재를 제대로 파악할 수 없습니다. 마음이 만들어내는 미래의 목적을 위해서 현재를 하나의 수단으로 축소합니다. 여러분 스스로 마음을 관찰해보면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자유를 향한 열쇠를 쥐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우리 몸 안에서는 분노가 강화됩니다. 몸이 전투 태세에 들어가는 것이죠. 육체적으로나 심리적으로 위협을 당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몸을 움츠리게 되는데 이것은 두려움이라는 감정입니다. 강렬한 감정은 신체 내부의 생화학적 변화를 일으킵니다. 이러한 변화가 감정이 가진 육체적, 물질적인 면입니다. 대개 자신의 사고 유형을 다 의식하고 있는 것이 아니어서 자신의 감정을 지켜봄으로써 자신의 생각을 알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좋아하고 싫어하는 마음이 생기고 판단하고 해석하면서 그러한 생각들을 자기 자신이라고 동일시하면 할수록, 지켜보는 의식으로서 현존하지 않으면 않을수록 감정적인 에너지 소비가 많아집니다. 감정을 느낄 수 없고 감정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날 수 있다면 당신은 감정이라는 것을 순수하게 육체적인 차원에서 경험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몇 년 동안 많은 책들이 있습니다. 자기도 모르는 강한 무의식적 감정이 우연처럼 보이는 외부적 사건으로 형상화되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분노를 품고 있으면서도 이를 알지 못하고 그것을 표출해보지 못한 사람들은 분노를 품고 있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신체적인 공격을 당하곤 합니다. 나는 이런 것을 자주 목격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자신도 모르게 강한 분노를 발산함으로써 다른 사람에게 잠재되어 있는 분노를 자극하는 것입니다. 감정을 느끼는데 어려움을 겪는다면 몸 안의 에너지장에 주의를 집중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몸이 말하는 바에 귀 기울여 보십시오. 그러면 감정이 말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감정을 관찰하는 것은 생각을 관찰하는 것만큼 중요합니다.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습관을 들이도록 하십시오. 지금 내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라고. 이 질문이 올바른 방향을 가르쳐 줄 것입니다. 하지만 분석하지 말고 그저 지켜보기만 하십시오. 내면의 주의를 집중하십시오. 감정의 에너지를 느껴보십시오. 만일 아무 감정이 없다면 몸 안의 에너지장을 향해 깊이 들어가십시오. 그것이 존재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감정에는 보통 왕성하고 활발한 생각이 따르게 마련입니다. 그 에너지가 지나치게 압도적인 나머지 처음에는 지켜보고 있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감정은 우리를 점령하려 하고 대개는 그렇게 되고 맙니다. 거기에 휩쓸리게 되면 감정은 일시적이나마 나가 되어버립니다. 생각과 감정은 서로를 돌고 도는 못된 습성이 있어서 서로를 부채질합니다. 일련의 생각들은 감정의 형태로 스스로를 확대하고 감정의 진동 주파수는 애초의 생각들에 계속해서 먹이를 제공합니다. 감정의 원인으로 인식되는 상황이나 사건 또는 사람에 대해 생각을 거듭할수록 그런 생각들이 감정의 에너지를 불어넣고 그렇게 에너지를 얻은 감정은 다시 생각의 에너지를 불어넣는 식으로 서로를 키워가는 것입니다. 진정한 우리 자신은 이름과 형상 너머에 있습니다. 모든 감정은 진정한 자신에 대한 인식을 상실함으로써 느끼게 된 애초의 원시적 감정이 변형된 것입니다. 애초에 그 감정은 성격이 불분명해 딱히 뭐라고 이름짓기 곤란합니다. 그나마 두려움이라는 단어가 가깝습니다. 지속적 위협을 느끼는 것만이 두려움이 아닙니다. 자포자기와 자신의 불완전함을 느끼는 것 또한 두려움입니다. 인간의 밑바닥에 깔려있는 이런 감정은 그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만큼 그냥 고통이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마음이 수행하는 주요한 과업 중 하나는 이런 감정적인 고통에 대항하여 싸우거나 그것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분주한 것은 이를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마음이 고통을 없애려고 싸우면 싸울수록 고통은 점점 더 심해집니다. 마음은 해결책을 찾을 수 없으며 당신으로 하여금 해결책을 찾도록 허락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마음 자체가 문제의 근원이기 때문이죠. 경찰서장이 불을 질러놓고는 방화범을 찾아 헤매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자신을 마음과 동일시하는 일을 그만둘 때까지는 이런 고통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에고의 옷을 벗어 던져야만 합니다. 에고라는 거짓된 자아가 권좌에서 물러날 때만이 진정한 자기 자신이 본연의 모습을 드러내는 것입니다.